아, 시집 뭐 아까 말씀을 하셨지만 호텔 타셀의 돼지들이 첫 시집인데 이천구 년에 출간이 됐고, 이후에 이천십삼 년에 우리는 분위기를 사랑해, 또 유에서 유 이천십육 년에 내셨고요.
네.
또 왼손은 마음이 아파 이천십팔 년에 내셨고, 같은 해에 나는 이름이 있었다까지 내셨습니다.
네.
뭐 산문집도 쓰셨는데 너랑 나랑 노랑, 네, 이천십이 년, 그리고 다독임 이천이십 년에 내셨는데요.
네. 네.
상도 많이 받으셨습니다.
아이고.
<laughs> 네, 박인환 문학상, 구상시 문학상, 현대시작품상, 대상문학상까지 받으셨는데요.
아, 뭐 이렇게 보니까 진짜 그래도 꾸준히 써왔다는 생각이 들기도 드네요.
아,
음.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천십구, 십팔 년에 왼손은 마음이 아파와 나는 이름이 있었다라는 시집을 낼 때 또 진짜 열심히 썼다, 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들었는데, 사람이 저 같은 경우는 좀 절박할 때 뭔가 몸이든 마음이든 사방에서 좀 옥죄어 올 때 더 많이 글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당시에 이제 아버지께서 암투병 중이시기도 했고, 저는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음.
음, 아유, 예,
이제 작은 사업체를 열어서 운영을 하는데, 이게 제가 없으면은 일이 진행이 안 되는데 저는 이제 아버지 곁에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걸 뭐 그만두면서 여러 가지 또 이제 소요가 있었고, 이런 시기를 지나다 보니까 그때의 그 슬픔과 아픔을 어떻게 기록할 수 있을까를 떠올리면서 하루 종일 보냈던 것 같아요.
음,
게다가 아버지와 제가 하는 소일 중에 하나가 집 근처 산책이었는데, 항암 치료를 받다 보니까 아버지 체력도 많이 떨어지셔가지고 사실 이제 한 열 보, 스무 보를 걸으면 또 한 오 분 정도 쉬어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음, 음,
앉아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지만 아버지께서 이제 쉬실 때 저는 이제 지나다니는 사람이나 또 피어있는 꽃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 사람은 어떤 사연을 가지고 여기에 왔을까?
음,
저 사람의 직업은 뭘까?
음,
이런 것들을 그냥 이제 상상하면서 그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사람 연작을 쓰기, 쓰고, 쓰고 있었는데, 저도 이제 모르게 제가 이제 오늘 마주쳤던, 물론 말, 말을 걸거나 그 사람을 뭐 면밀하게 관찰, 관찰하지는 못했지만 어떤 단서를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을까를 상상하면서 그런 사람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음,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뭔가 굉장히 큰 업적을 달성한다거나 사회적으로 명성을 얻는다거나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관찰될 수 있는 평범한 사람들이었던 거죠.
음.
그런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제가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록한 시들을 나는 이름이 있었다라는 시집에 썼고, 동시에 이제 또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사물들, 뭐 현상 이런 것들을 또 쓰고 있었는데, 그것은 또 왼손은 마음이 아파라는 시집에 싣게 되었죠.
음, 이 오은 시인이 아버님과 함께 산책을 하면서 느꼈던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심, 사물에 대한 관심, 저는 그게 또 인터뷰어 오은이라는 <laughs> 그 재능으로 또 발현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네. <laughs>
뭐 다른 매체에서 실제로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인터뷰를 진행하시기도 했잖아요.
네.
인터뷰어로서 요즘은 좀 더 많은 자리에 가는 것 같아요. 오늘같이 이제 허희 평론가께서 진행해주는 역할을 하고 계시니까 전 답을 하면서 이제 뭐 내용을 채우는 역할을 한다면, 그 인터뷰어는 그 사람의 말을 끄집어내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사무적인 질문을 하면 사무적으로 답할 수밖에 없으니까 내가 정말 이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맞아. 음.
물론 책을 읽으면서 마음이 동하기도 하지만 책이 뭐 그렇게 크게 나에게 와닿지 않더라도 이 사람에게 가질 수 있는 궁금함 같은 것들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몸의 어떤 상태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 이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어지고 궁금증이 커지기 때문에 더 양질의 인터뷰가 가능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행하는 도서 팟캐스트가 있는데 제가 이걸 외부에 이제 소개를 할 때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책으로 시작해서 사람으로 끝나는 방송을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책 때문에 이제 모셨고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사람의 진가, 우리가 알지 못했던 여러 가지 사연들이 좀 풀어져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고, 이런 일이 이제 가끔 찾아오죠. 책으로 시작했지만 사람으로 끝날 때 집에 오는 발걸음이 얼마나 가벼운지 몰라요.
음.
왜냐면 말을 많이 하면 굉장히 피로하지만 기진맥진함 속에서 또 불쑥불쑥 솟아나는 어떤 보람이랄까 기쁨이랄까 이런 것들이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터뷰를 한다는 것은 인터라는 게 사이를 상정해 두고 하는 거잖아요.
음. 네.
서로가 서로의 사이를 잘 메워줄 때 잘 완성이 되는구나를 깨닫는 시간입니다.
네. 이 아버님 얘기를 아까 또 잠깐 하셨지만 실제 정말 오은 시인이 글을 쓰는데도 아버님의 영향이 끼쳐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게, 오은 시인이 여러 칼럼을 또 연재하시는데 아버님께서 그 칼럼을 보시면서 신문이라는 게, 그리고 칼럼이라는 게 소수의 사람만 보는 것이 아니라 좀 많은 사람이 보는 거다.
<laughs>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 글쓰기에 대한 언급도 해주신 게 저는 좀 인상 깊더라고요.
제가 신문 연재를 한 지 꽤 됐는데 아버지께서 이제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실리지만 그 신문을 정기구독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칼럼을 읽고 읽은 날에는 항상 전화를 주셨어요. 그래서 나는 이런 부분이 참 좋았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구나. 칼럼을 통해서 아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좀 관찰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그때도 이제 전화가 왔는데 오늘 쓴 글이 무슨 내용인지 세 번쯤 읽어봤는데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아버지께서는 초등학교 교사로 정년퇴임을 하셨기 때문에 문해력이 있는 분인데 그분한테도 어떤 내용이 전달이 안 됐다는 게 개인적으로 충격이었어요.
아.
그때 아버지께서 이런 말씀을 이어서 해주셨죠. 신문이라는 것은 어쨌든 집에 배송이 오는 매체잖아요. 그러다 보면 집에서 물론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많이 읽긴 하겠지만 거기에 살고 있는 꼬마도 읽을 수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도 읽을 수 있고 하는 것인데, 너는 너무 어떤 뭐 지식인을 겨냥해서 그 사람들만 읽을 수 있는, 그리고 그 사람들만 알 수 있는 용어를 가지고 이렇게 글을 쓰는 게 아빠는 미덥지 못한 것 같다.
음.
누구나 읽어도 공감 갈 만한 글을 쓰는 게 신문 지면에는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때 이제 제가 뭐 글쓰기 목표랄까 이런 것들이 달라졌죠. 매체에 따라서 뭐 사실 시를 쓸 때는 내면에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만인에게 다 똑같이 잘 읽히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데, 신문이라는 어떤 매체는 정말 아버지 말씀대로 누가 읽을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이것을 쉬운 언어로 표현하는 것, 그리고 쉽지만 적확한 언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개성을 드러낼 수 있는 언어로 표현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진 게 바로 그 시기였죠.
음. 음. 음, 실은 저희가 기획하고 있는 이 코로나 시대의 서사와 서정의 자리도 서울도서관과 성균관대학교가 연계해서 하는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아, 이곳은 좀 나와 거리가 있다, 뭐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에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음.
뭐 이러한 공간에서 만들어지는 컨텐츠들을 우리가 얼마든지 폭넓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취지로 실은 오은 시인님을 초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거기도 한 거거든요.
아. 이런 말 있잖아요. 처음이 어렵다. 실제로 독서 인구 이런 것들을 조사해보면 읽는 사람이 계속 읽어요. 근데 안 읽다가 어느 순간에 읽게 되는 사람은 별로 없는 거예요. 읽는 사람이 한 권 읽을 거 두 권 읽으면 책 판매량이나 독서의 어떤 양 자체가 증가했다고 평가가 되는 거죠. 그런데 동네에 있는 서점이나 도서관 같은 데 가서 회원증 같은 걸 만드시고 책을 한번 빌리거나 그리고 서점이라면 사보시면 그때 그 경험이 나를 향해 있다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왜냐면 도서관 같은 데는 또 책이 한두 권이 아니라 엄청나게 많잖아요.
음. 맞.
그러면 이제 분류 체계 때문에 뭐 문학을 보고 싶으면 뭐 팔백 번대로 가야 되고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는 처음에는 역사 쪽에 원래 어릴 때 관심이 있었으니까 백 번대로 가볼까? 이렇게 마음 먹고 가실 수도 있는 것처럼 나의 취향을 조금 더 확실하게 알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책을 읽는다는 것은 어떤 교양을 쌓거나 지식을 축적하는 것 이외에도 내가 어떤 문장에 흔들리는지 어떤 소재에 기울어지는지를 발견한다는 점에서 결국은 내가 나를 조금 더 잘 알기 위한 방편이거든요.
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동서점에 발걸음 하시는 것도 도서관에 방문하시는 것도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오은 시인을 첫 번째 작가로 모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laughs> 잘 부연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이죠. 아, 오은 시인의 시적 특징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이 언어 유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어, 해볼까 싶은데요. 마음의 일이라는 시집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마음의 일 맨 앞에 있는 시가 나는 오늘이라는 작품이에요.
네.
제가 좀 읽어보면 나는 오늘 토마토, 앞으로 걸어도 나, 뒤로 걸어도 나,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어, 이거 나도 쓸 수 있는데? <laughs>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도 쓸 수, 쓰실 수 있습니다.
음.
실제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저는 회문을 좋아해요. 회문이라는 것은 앞에서 읽었을 때 그리고 뒤에서 읽었을 때 같은 단어를 의미하잖아요. 한국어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떠올리기 시작하고 메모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토마토였고, 토마토는 앞으로 앞에서 읽어도 토마토고 뒤에서 읽어도 토마토잖아요.
토마토. 토마토. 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토마토가 토마토가 아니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에서 착안을 한 시고, 이 시는 마음의 일을 내기 전에 앤솔러지 시집에 참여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같이 작업을 한 재수라는 만화 작가가 자기는 이 시는 꼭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출판사에 요청을 드려서 나는 오늘은 다시 가지고 오게 되었죠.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저는 좀 여러분이 오늘 하루가 뭐 어땠냐고 할 때 좋았어, 괜찮았어가 아니라 그 구체적으로 장면을 그리시고 왜 좋았는지 어떤 부분이 내가 마음이 갔는지를 생각하라고 하셨잖아요. 이게 이제 좀 발전이 되면 나의 상황을 어떤 사물이나 동물이나 식물에 대입해 볼 수 있다는 거죠. 토마토라는 것은 뭘까? 물끄러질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단단하지만 속을 보면 굉장히 좀 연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나의 상태가 뭐에 가까웠는지를 좀 이야기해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쓴 시이기도 하고, 실제로 중고등학교에서 이 시를 가르치시면서 수행평가로 나는 오늘이라고 제목을 짓고 이 시를 패러디해서 써봐라 라고 하는데 아이들이 쓴 걸 제가 우연히 봤는데 어마어마해요.
음. 음. 오. 오.
정말 정말 놀라운 게 많더라고요.
음.
나는 오늘 아스팔트, 뭐 나는 달아올랐지만 결국 나는 다른 자동차를 가게 하는 도움 주는 사람에 불과했다.
어. 아.
내가 삶의 주체적으로 나서서 어떤 것을 달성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편의를 위해서, 편리를 위해서 이용된 날에 나는 오늘 아스팔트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어떤 시 한 편이 가져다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일들이 있겠지만 이게 실제로 다른 사람들에게 가 닿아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창작으로 이어질 때 가장 뿌듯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음. 이 오은 시인의 이 나는 오늘 제가 첫 연을 읽어드렸습니다만 그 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네.
꽉 차 있었다가 붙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제가 사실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인데, 그러니까 앞에만 보면 어 나도 쓰겠는데?
네. 음.
라는 생각이 들다가 그 밑에 행을 보면 왜 꽉 차 있었다가 나오는 거지?
<laughs> 음.
독자 입장에선 갑자기 물음표가 예, 생겨요.
점프가 되는 것일 수도 있는데. 네.
그리고 삼 년도 이런데 나는 오늘 유리 금이 간 채로 울었다. 거짓말처럼 눈물이 고였다. 이러면 아, 뭐 사랑은 유리 같은 것도 떠오르고 <laughs> 뭐 그래요.
<laughs>
근데 그 밑에 진짜 같은 얼룩이 생겼다.
네.
네, 이런 구절이 붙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이게 단순히 말장난이 아니라 실은 이것이 하나의 시라는 상황 안에서 언어적인 맥락에 의해서 단순히 말장난처럼 보였던 것이 굉장히 다층적인 의미를 갖게 되는 거예요, 갑자기.
음. <laughs> 제가 어느 때가 가장 좋냐면 사람들이 제 시가 술술 읽힌다고 이야기를 해요.
음.
아까 말한 것처럼 저는 사실 한국어에서 뭐 어려운 단어를 써서 사람들을 홀린다거나 혹은 나만 구사할 수 있는 어떤 문장으로 사람들의 심금을 울린다거나 하는 것보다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쓰지만 어 이게 이런 결이 있는 단어였네?
음.
라고 이제 발견하게 만드는데 저 골모라는 시인이거든요. 술술 잘 읽혔는데 나중에 이제 다시 읽어보니까 그때는 주목하지 않았던 구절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음.
시 한 편이 있고 열 명의 독자가 있으면 열 개의 생명을 얻는다고 해요. 왜냐면 이 열 명이 다 다르게 이 시를 읽을 테니까요. 끌린 문장이나 단어 같은 것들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더 좋은 시는 읽을 때마다 새로운 게 보이는 시 같아요. 처음에는 아, 나라는 상태를 어떤 사물이나 동물이나 식물에 감정이입해서 묘사했구나, 이건 그런 시구나 라고 이제 하다가 왜 갑자기 꽉 차 있었다라는 말이 나왔지?
음. 음.
진짜 같은 얼룩이라는 것은 대체 어떤 맥락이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가 질문을 던지면서 거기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게 결국 시가 해줄 수 있는 일 같아서 잘 읽히지만 들여다보면 나에게 무수히 많은 질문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시를 쓰고 싶은 마음이 제가 있는 거죠.
음. 네. 오은 시인이 시인으로 제가 뭐 소개를 해드렸고 당연히 시인이시지만 시만 쓰시는 건 또 아닙니다. <laughs> 약간 칼럼도 뭐 쓰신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작년 구월에 어 여러 작가들과 함께 앤솔로지 작품집을 묶으셨어요.
<laughs>